아, 진짜로 셀프차로 끌고 나온다는 게 언더로 타고 나왔어. 어떻게 해드려 보려고 그랬는데 터졌어. 안전지대로 견인 조치해서 스페어 갈아줘야 돼. 그럴 거면 내가 카센터 10,000원 던져주고 교체해버리지. 너무 무거워. 간신히 돌렸어. 찌그러진 거 봐. 이렇게 무거운 차 견인할 때 조심해야 될 게 있어. 타이어가 찌그러져. 가끔씩 만져봐야 되고, 요 놈이 요쪽 옆구리에 닿아서 여기 갉아먹어버려. 그래서 출렁출렁 눌러도 안 풀려. 저기가 타이어가 밟아가지고. 그럴 때는 얘를 뒤로 밀어버려. 내 차가 밀려 나가버리네. 이렇게 이제 빠진 거야. 이제 반대편에는 브레이크 밟고 계세요. 고임목을 받쳐야 돼. 안 그러면 밑에 차 기둥뿌리에 닿아서 안 들어가고 안 나와. 조개 단다고. 이렇게 빠지면서 에어 채워져 있으면 얘가 범퍼를 때린다고. 항시 보고 이렇게 전진시켜야 돼. 그 고임목 받치고. 손님, 이것 좀 한번 잡아줘. 난 꽁?
뭐를요? 이거요?
예, 요렇게만 좀 잡아주세요.
네.
이게 간섭 받잖아요, 문 열 때도.
네.
간단하게만 내가 펴주게. 이거 상처났다 뭐라 하시면 안 돼요.
아,
나만 안 찍히게.
이게 엉망인데 뭐 괜찮아요.
예, 예.
더 까져도.
여기를 이쪽으로 제껴주는 거죠. 근데 먼저 요 끄트머리부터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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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끄트머리부터 가야 돼. 끄트머리부터 이렇게. 종이 각딱지가 있으면 좀 좋은데 이렇게 좀 많이 올라왔죠?
네.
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조금 많이 올라왔죠?
네.
잠깐만. 이제 마저 조금만 더 펴주면 되겠어요. 여기가 좀 많이 찌그러졌어. 찌그러졌어. 됐네. 그죠?
아, 예.
이 정도만 해도.
감사합니다.
네. 16밖에 안 들어있었잖아. 이대로 가면 타이어 열받아서 터져요.
네.
당분간 다 보내겠어. 에이. 내가 안 갔으면 이거 민원이요, 민원. 갔으면. 하시니까 도움되는 말 한 3분만 해드릴게요.
네.
내가 만약에 지렁이 찔렀어요.
네.
이건 교체를 했지만. 일본, 우리나라 둘 다 지렁이 빵꾸는 불법이래요.
아, 예.
그런데 다 떼어주거든요. 근데 일본은 지렁이 떼우면 형사처벌. 왜 그러냐 그랬더니 바람이 절반 이상 빠지면 온도가 100도 이상 올라가면 지렁이에서 뻥 하고 터진다는 거예요.
아,
사슴이 튀어나왔을 때 100km 이상에선 박으면서 세우래. 안 그러면 핸들 꺾고 급브레이크 밟으면 차가 돈다고. 그럼 내가 죽는 거잖아요.
네, 예.
근데 타이어가 터지면 큰일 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일본은 형사처벌 안에다가 때우든가 통째로 갈아야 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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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걔네들은 무조건 통째로 갈아야 돼. 피스 하나도. 근데 바람만 제대로 있었으면 열 안 받았을 텐데 우리나라에서도 테스트를 했어요.
음,
지렁이 하나 찌르고 안 찌르고 막 회전시켰는데 100도를 견뎠어요. 안 찌른 건.
예.
그런데 한 놈 지렁이 찌른 놈은 새빨개지더니 적외선으로 봤을 때 빵 하고 터져버린 거예요. 그 차이예요.
아,
그러니까 네 바퀴 항시 이렇게 보는 습관을 들여 놓으셔야 돼.
네.
지금 얘 터질 뻔한 거예요.
예.
10 가지고서 고속주행했으면 온도가 팽창하면서 공기끼리 치고받으면.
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앞바퀴 빵꾸 났을 때는 가르라는 게 아니에요. 안에다 때우라는 거지.
네, 예. 그 안에 스티커 붙이는 거요?
이게 지금 이렇게 무거운 차를. 예? 예.
안에 스티커 붙이는 거.
근데 그것도 불법이래. 근데 그게 튼튼하다 이거죠.
그렇죠, 그렇죠.
예. 요거 영상은 공유 좀 할게요.
예, 알겠습니다.
예, 휀다 잘 펴졌죠?
네.
예. 조심해서 가세요.
예.
예, 들어가세요.
예.